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구체적 환가 사례에 대해서, 환가 절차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배우자 명의 재산의 환가 문제, 이게 참 어려운 문제죠. 요즘은 다 정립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부부 일방이 혼인 중 자기 명의로 취득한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보죠. 배우자 명의 재산 취득경위나 자금 출처 등을 조사하여 배우자 명의 재산이 명의 신탁된 거나 부인권 행사 대상에 해당하여 실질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배우자 명의 재산이 전부 또는 일부를 환가하는 것은 신중을 가할 필요가 있다. 배우자의 소득 정도, 재산 취득 시점, 취득자금의 출처 불명 등 객관적으로 조사 가능한 자료에 기초하여 배우자 명의 재산이 명의 신탁된 것이거나 부인권 행사 대상에 해당하여 실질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으로 볼 수 있는 경우에 환가 대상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행사상의 일신전속성을 가지므로 채권자 대위권이 목적이 될 수 없고 파산재단에 속하지 않는 것이 판례입니다. 유명하죠? 2022스 613 결정입니다. 2년 됐습니다. 다만 귀속상 일신전속권은 아니라 할 것이므로 위자료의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하는 등 청구권을 행사할 의사가 외부적, 객관적으로 명백해된 이상 양도나 상속 등 승계 가능하다고 할 것이므로 이혼 위자료 청구 소송 절차가 진행 중이라면 수계 대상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재산분할 청구권은 수계 대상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 배우자 명의 재산의 환가 문제는 서울회생법원에서는 배우자 명의 재산에 대한 환가 준칙이 있죠. 준칙이 있습니다. 실무 준칙 있습니다. 거기서 이 실무 준칙을 말씀하신 겁니다. 강의 안에 명의신탁 혹은 부인권 행사 대상 두 가지의 경우만 예외적으로 환가를 하고 나머지는 특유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고유재산이죠. 특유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환가가 불가능하다. 이런 결론입니다. 그리고 재산분할 청구권은 2022스 613 일신전속성 채권자 대위권도 아니고 파산재단에 속하지 않고 따라서 소송 수계도 해선 안 된다. 이게 요 이후에 다시 판례가 나왔죠. 수계도 안 된다. 그렇죠? 이걸 명확하게 알고 가시면 배우자 명의 재산에 대해서는 이제 정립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